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속하여 왕좌의 게임 시즌 파이브의 오 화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전편에서 제이미와 브론은 호랑이 굴인 붉은 독사의 고향에 도착해 딸 미르셀라를 구해가려 하고, 세르세이는 고위 참새를 고위 남자 신관으로 임명하는 동시에 무력 사용을 승인해 그들이 로라스경을 잡아가는 것으로 점차 티렐가의 세력을 꺾으려 합니다. 한편 새끼 악마를 납치한 조라는 조금이나마 속죄하려 그를 데너리스에게 잡아가고, 노예도시 미린에서는 하피의 아들들이 거세병을 무차별 공격하는 바람에 다 죽고 끝까지 싸운 회색벌레와 바리스타는 큰 부상을 당합니다. 과연 그 둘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 화 시작할게요. 침대에 누워있는 회색벌레의 곁을 미산데이가 지키고 있습니다. 회색벌레는 살았는데요. 그러나 바리스타는 그렇게 행운스럽지 못했죠. 평생 나라를 위하고 데너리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던 충직한 킹스가드 바리스타는 하피의 아들들과 결투 중 결국 죽습니다. 믿음직한 부하를 또 잃게 된 데너리스. 도시에 있는 각 가문의 수장들을 전부 잡아오게 했는데 그들 중에는 충직한 대신도 있었습니다. 사실 수장들은 데너리스가 노예 도시를 통치하기 전엔 노예 주인이었는데요. 그들은 이번 사건과 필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가문의 수장 중 한 놈을 드래곤 앞에 세워놓자 배고팠는데 잘 됐다는 듯 나눠 먹는 삼용이. 다들 두려움에 벌벌 떠는데요. 한편 장벽에서 존은 포로로 잡힌 야인 최강전사 토르문드를 찾아가 협상합니다. 이그리트의 동료이기도 한 그가 북부에 있는 야인들을 불러 모아 전부 데리고 오면 총사령관인 자신이 성문을 열어줄 테니 함께 이곳에서 곧 다가올 겨울을 대비하자 말하는 존. 하지만 몇백 년 동안 싸워왔던 야경대와 야인들, 일순간 증오심을 버리고 공존하기는 쉬운 일이 아닌데요. 존은 토르문드의 수갑을 풀어주며 함께 북부로 가 야인들을 모집해 데리고 오자는 그의 제안에 동의합니다. 일이 대충 해결된 것 같은데요. 이제 존은 대원들을 설득해야 합니다. 그러나 소식을 듣고 심하게 반대하는 대원들. 야인들 손에 죽은 대원들만 해도 적지 않은데 갑자기 원수인 야인들과 손을 맞잡고 지내야 한다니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 아버지 어머니가 야인들의 처참히 살해당한 소년 올리는 존을 존경했지만 이번만은 그의 결정에 불만이 가득합니다. 한편 산사에게로 돌아와 램지 볼튼에게는 그와 성격이 비슷한 천상 배필인 난폭한 애인 미란다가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산사가 나타나 램지와 혼인한다고 하니 그녀는 질투가 났는데요. 이날 서프라이즈 선물이 있다며 산사에게 접근한 미란다. 산사를 개 사육장 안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조심스레 들어가 보던 산사는 눈앞의 광경에 놀라는데요. 그곳에는 괴롭힘 당해 사람 같지 않은 몰골을 한 테온이 있었죠.
이 소식을 들은 램지 볼튼은 식사 중 일부러 테온더러 시중을 들게 하고 심지어 테온을 모욕하면서 산사에게 스타크가를 배신한 것에 대해 사과하게 합니다. 사실 산사는 테온이 브란과 니콘을 죽인 걸로 알고 있어 테온이 몹시 싫었는데요. 그럼에도 괴롭힘당해 바보가 된 테온을 보고 너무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한편 주도면밀한 안목을 가진 램지 볼튼, 스타니스가 곧 이곳 윈터펠을 공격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누구라도 윈터펠과 산사를 장악하면 북부를 장악한 셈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시각 스타니스의 명령대로 대군은 볼튼가를 치러 윈터펠로 향하고 있습니다. 출발 전 스타니스는 존에게 야인들과 대원들의 일을 잘 처리해야 한다 당부하는데, 한편 바다의 한켠에서 심사숙고 끝에 충신인 수장 히즈다르를 찾아 감옥에 간 데너리스. 또 드래곤에게 먹이려는 걸까요? 아니고요. 히즈다르에게 사과하는 데너리스. 애초에 그의 건의를 받아들여 격투장을 열어 현지의 전통 문화를 이어나가야 민심을 얻을 수 있었다 말하며 민심을 위해 데너리스는 자원하여 히즈다르와 혼사를 치르기로 합니다. 와, 화가 복이 되어 돌아왔는데요. 히즈다르 진짜 복이 많은 것 같아요. 이어 화면은 조라와 새끼 악마에게로 바뀌고 새끼 악마를 잡아 노예 도시로 가던 조라는 발라리아라는 도시를 지나가게 됩니다. 이곳은 타가리엔의 근원지로 지금은 폐허가 되어 있고 저주받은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때 하늘에서 데너리스에 자주 가출하던 드래곤이 날아가자 별의별 걸 다 봤음에도 처음 보는 드래곤에 놀라며 멍하니 쳐다보는 새끼 악마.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사람들이 나타나 그들을 공격합니다. 회색병에 걸린 사람들인데요. 이 병에 걸리면 피부가 돌덩이로 변해 돌로 만든 사람같이 보입니다. 그들을 스톤맨이라 부르는데요. 공포스러운 것은 그들과 접촉하기만 하면 회색병에 감염됩니다. 스톤맨의 공격에 새끼 악마는 어쩔 수 없이 물속에 뛰어들어가는데요. 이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새끼 악마. 조라가 구해준 덕에 새끼 악마는 멀쩡하지만 땔감을 구하러 가던 조라는 회색병 증상이 보입니다. 아까 스톤맨과 싸우다 스치거나 하여 감염이 된 것 같은데요. 시즌 파이브의 오 화는 이렇게 조라가 회색병에 감염되면서 끝이 납니다. 회색병 하면 스타니스의 딸 시린이 떠오르죠. 어릴 적부터 시린도 이 회색병을 앓고 있었는데요. 스타니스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끝에 끝내 병세를 잡아냅니다. 그러나 시린의 얼굴 한쪽에는 돌같이 굳어진 흔적이 남아있죠. 아무튼 충신 조라가 이런 불치병에 걸려버렸으니 안타까울 뿐인데요. 조라 이대로 죽는 건 아니죠? 그의 장벽에서 야인들을 장벽에 들이기로 한 존의 결정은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궁금한데요. 앞으로의 스토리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다음 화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